별하 여러분 이제 저 잘 보이시죠? 아 어떡해 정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창피하다. 이렇게 제가 이런 쪽에 취약합니다. 이거 가로로 나가게 하는 거 하나를 못해서 지금 이렇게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 시작할게요. 아 방송 보기 힘들다 이러시면서 애기들 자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겨우 재웠어요. 소울이는 일찌감치 잤는데 드림이가 안 자고 싶어하고 자꾸 뭔가 저희랑 같이 하고 싶어 해가지고. 자 어쨌든 지금 466명! 아까 인스타 라이브 때 분명히 500분 넘게 계셨었는데 가로로 이 내보내는 거를 못해서 낑낑거리는 사이에 지금 많은 분들이 <laughs> 지치고 화가 나서 나가셨나 봐요. 댓글들을 좀 같이 읽어드릴게요. <laughs> 육퇴 후 라방 너무 좋아요. 저도 육퇴하고 이유정님. 드림이 무슨 학습기 하냐고요? <laughs> 아, 드림이 그 학습기 언박싱 보셨구나. 드림이 사실은 아직 조금 이른 것 같아가지고 학습기 안 시키고 있어요. 간만 보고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조금 2학년, 3학년 정도 됐을 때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언니의 피부 정말 좋아요. 비결 알려주세요 하고 최현정님이. 저 피부 좋아요? 사실 오늘 쌩얼 아니고 <laughs> 살짝 바른 거예요. 썩은 얼굴 보여드리기 싫어서 살짝 바른 거예요. 저도 육퇴하고 싶어요. 염서련님. 아직 육퇴 안 하셨구나. 어떡해.
자장가 불러드려.
11시. 아, 지금 혹시 옆에 애기 있어요? 남편이 자장가 불러줘요. 애기 이름 올려주시면 제가 자장가 불러드립니다.
이게 더 보기 편할 거야.
아, 그럴까? 저희 남편이 이렇게 자상하게 아이패드로 보라고. 지금 애기 이름이 안 나오고 있는데, 은채, 은서, 쌍둥이들. 이거 실제로 제가 우리 드림이, 소울이, 송이 키울 때 다 이 노래 불렀거든요. 우리 은채, 우리 은서, 우리 은채, 우리 은서, 은채, 은서, 은채, 은서, 우리 예쁜 은채, 은서. 이렇게 계속 자기 아이의 이름을 넣어서 이 노래를 불러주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드림이 안고 우리 드림이 예쁜 드림이 우리 소울이 예쁜 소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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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송이 우리 드림 소울송이 이렇게 해줬습니다. <laughs>
계속 늘어, 계속 늘어. 647명이야.
아, 이거 좋다. 방금 반짝이 여러분들의 이름을 넣어서 반짝이로. 반짝이 예쁜 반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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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쁜 반짝이. <laughs> 뭐야.
마음.
<laughs> 불협화음.
별빛 튜브가 여러분, 별빛 튜브가 이제 23만이 넘어가고 있는데, 그러면 저도 별빛 튜브의 지분이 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으로서 여쭤볼게요.
네네. 네. 아, 뭐 인정합니다.
왜 나 이 정도 되면 20만 정도 채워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무슨 식구들이 이래?
서운한 마음 압니다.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는 좀 그렇지 않아요?
사실 별빛튜브에 우리 하하씨 팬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제가 처음에 계획했던 그 많은 것들이 실행이 되지 않고 있는데 조금만 우리 기다려보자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여러분들 즐겁게 해드리려고 생각 많이 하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좀 힘을 보태주세요, 여러분. 누구세요? 지금 자이언티인 줄 알았네?
야, 자이언티랑 나랑 닮았니?
<laughs>
자이언티 무시하는 게 아니라 나 약간 정용화 스타일이야.
마이콜이에요? 그럼? 마이콜? 잠깐만, 나 이거 못 참아. 여보도 멋있지만
이기광, 정용화, 하하 이렇게 세 명이 이 가요계 쪽에서 같은 계보야.
여보 이거 지금 라이브야.
아 맹세, 맹세.
여보 이휘재, 이문세 하하야.
얄쌍클럽, 얄쌍클럽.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는데 우리 쪽에서는 또 걔네들이 그렇게 인정해.
융두옥정 하주리 하하라고. 제 남편이지만 저도 사랑합니다.
아 용화 전화해봐?
아, 저 제 남편 사랑합니다.
쥐도 인정했다니까?
하지만 얼굴 때문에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얼굴 형도 닮았어. 응 아니야? 누구야?
내가 정용화 닮은 남자랑 살고 있었네. 드소송 혈액형 알려주세요. 어 그래. 드림이는 O형, 그리고 소울이는 A형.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송이가요 AB형이랍니다. <laughs> 우리 반짝이들 중에 AB형 있으세요? AB형? AB형 <laughs> 있으시면 진짜 좋다. 잘했다. 나 AB형이다 하는 분 AB형 정보 좀 주세요. 제가 제 주변에 저는 AB형을 막 그렇게 제대로 겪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혈액형들마다 이게 다 맞진 않지만 그래도 이 특징이라는 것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A형, 우리 남편 B형, A형과 B형 사이에 우리 O형, A형하고 AB형이 나왔는데 왜요?
이렇게 들고 있었잖아.
어.
개방 감독이 계속 나한테 전화하는 거야. 이거 방해하려고
<laughs> 아, 이거 못 보게 하려고.
전화를 계속 이거 마치고 또 전화하잖아. 소민이가 나한테 그랬었지.
그러니까
기대하라고. 근데 왜? 그러니까 오빠 제가 AB형이었어요.
최근에 이제 드림이 아빠한테 오빠 장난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난 소민이를 너무 좋아해서 난 너무 좋을 것 같아.
사춘기 강하게 올 거예요 라고 겁을 줬대요.
혈액형 우리나라랑 그 정도만 예민하지 다 그런 거 신경 안 쓴대.
그래?
야 821명이야.
소민이. 헉, 우와!
미쳤다 너.
역시 반짝이들의 힘. 지금 미안한데 여보 좀 약간 잘생긴 척하는 거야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잘생겼었어?
이런데 턱끝도 이런데 괜히 뭐 어떡하죠?
전혀 전혀 전혀. 원래 이래.
<laughs>
<laughs> 아 진짜 나 원래 이래. 나 원래 이러잖아.
여보 잠깐만 잠깐만 이거는 하나 하자.
신현주님이
런닝맨 옷 잘 입는 순위도 얘기해달라는데?
진짜 솔직히 그래 옷은 나도
웃음기 쫙 빼고 얘기할게요. 패션으로만, 패션. 1위 나, 2위 이광수, 3위
그 뒤로는 비슷한데 그러면 제일 여보가 생각할 때 그냥 사복 패션으로 봤을 때 이건 스타일리스트가 관리해줘야 된다.
알아서. 참고로 오늘 내가 입은 옷이 이거야. 하여튼 세찬이랑 소민이 둘 중에 한 명이. <laughs> 농담이야. 지호도 사실
1200분이 우리 보고 계셔.
대박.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이거 빨리 읽어.
밸런스 게임.
이거 하나만 빨리 읽어.
여러분, 알았어요.
이거 하나만 빨리 읽어줘.
실제로 봤는데 예쁘대요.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밸런스 게임 할 수 있는 거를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네.
2초 안에 대답해야 돼.
둘 중에만 고르면 돼요? 내가 더 좋아하는 거를?
당연하지. 골라내 할 필요도 없이 무조건 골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하나 나왔어.
뭐야?
하이님이 밸런스 게임입니다.
아,
하이의 밸런스 게임. 100억 빚 있는 하하, 100억 있는 강동원. 하나, 둘, 셋.
100억 빚 있는 하. 당연한 거지.
왜?
왜 남편인데.
아이, 그래도 강동원한테 가, 임마.
아, 저 그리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강동원 씨 너무 멋있긴 한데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조인성이었으면 조금 내가.
그러면 바꿀게. 100억 빚 있는 하하, 1000억 빚 있는 조인성. 하나, 둘, 셋.
<laughs> 아니 내가 사실은 아니 100억 있는 조인성 하면 조인성 하려고 빚을 이렇게 말고 있었는데 1000억 빚은 좀 그렇다.
바로 대답해야 돼.
평생 허리 접어가면서 일하면서 살아야겠는데. 저는 하합니다. 자나깨나 앉으나 서나 하하 생각.
나 생각.
밸런스 게임 좋다 좋다.
밸런스 게임. 밤밤구시의 밸런스 게임. 8만 대장경 하기 대 대장 내시경 8만 번 하기. 하나, 둘, 셋.
하얀 대장경. <laughs> 대장내시경 8만 번 듣기만 해도 아랫배가 아프지.
송지은님의 밸런스 게임. 하하 대 드소송. 하나, 둘, 셋.
드소송.
나도야. 오케이.
<laughs>
하나도 안 서운해. 야, 이거 재밌다. 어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우, 이거 너무 빨리 지나가. 못 읽었어. 그분이 누군지. 송리 씨인가 그래요. 박명수로 살기 대 유재석으로 살기. 하나, 둘, 셋.
박명수로 살기. 왜냐면 지금 박명수 오빠 많이 부러워요. 이렇게 물론 뭐 애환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그렇게 자유롭게 막 이렇게 까불면서 살지 못했던 것 같아가지고 조금 편안해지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박명수로 살기 해보고 싶습니다. 아무한테나 막 야! 이런 거 하고.
좋아, 좋아.
자 이거 자 여보 이거, 자 이거는 이번에는 하하 씨한테 질문하겠습니다.
나 할래?
다시 태어나서 연예인으로 살기, 일반인으로 살기. 하나, 둘, 셋.
연예인.
오.
연예인. 왜요?
제대로 된 연예인이 되고 싶어요. <laughs>
아, 뜨고 싶어. 더 뜨고 싶어.
억울해. 시작이 잘못됐어.
더.
정용화가 될 수 있었는데. 아니, 조금 더 음악도 조금 더 열심히 해보고 지금도 너무 행복한데 막 연예인이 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고 좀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제 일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해요.
아, 그래, 맞아.
그래요. 난 멋있다고 생각해요. 이 직업이 엄청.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저희 너무 오래 한 것 같아요. 그냥 재밌었어요. 저는 그냥 우리끼리. 여러분, 그러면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할 건데 제가 이제는 또 이 댓글을 달아드릴 수 있게 됐거든요. 그전에는 제가 이걸 몰라서 못했는데 여러분들께 댓글 남겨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 댓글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 같이 더 많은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저 너무 사실 놀랬어요. 이 붉은 밤을 저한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써주실지 몰랐고 나 진짜 몸둘 바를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끝까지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제 떠날 거예요. 이제 1시간이 거의 다 됐어요. 댓글 남겨주셨는데 지금 계속 실시간으로 올려주고 계신데 제가 다 읽어드리지 못했던 거 너무 죄송해요.
라방 편집해서 올리면 댓글 다 다른데.
아, 그래. 이거 라이브 방송 우리 재만 감독님이 예쁘게 잘 편집해 주시면 제가 여기에다가 댓글 진짜 열심히 많이 많이 달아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 구독 꾹, 좋아요 꾹 많이 많이 <laughs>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우리 이거 신난다는 한번 하자 같이. 아, 근데 노래 불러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 여보랑 같이 하자. 우리 귀여워, 귀여워.
가사 몰라.
Oh baby, 네가 너무나 자꾸 자꾸 좋아져. 내 곁에 있어줘. I just wanna love with you. 조심조심스러워. 내 맘 알까 두려워. 난 몰라 몰라 나 너무너무 귀여워. <laughs> 여러분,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별빛튜브가 되겠습니다. 뒤에 너무너무 귀여워 하고 끝나자. 그러면 난 너무너무 귀여워. 안녕. 빠이빠이 빠이요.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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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여러분 굿밤. 이제 좀 있으면 진짜 1시간 딱 채운다. 끝까지 계셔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우, 다 한다 다 한다. 지금 한다. 이거 봐. 계속 올라온다. 종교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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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laughs> 여러분, 이거 어떻게 끄는지도 모르겠어. 이거 누르면 돼?
너도 잘 몰라.
여러분 잘 자요. 귀여운 여러분 사랑해요.
신난다.
고마워요.